안녕하십니까, 꼴마카의 세바스찬입니다. 차층사오에 있는 썬라이즈라군 골프앤 호텔, 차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는 태국 현지 레스토랑입니다. 레스토랑 이름은 태국 현지 말로 적혀 있어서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썬라이즈라군 현지 한국인 직원분에게 영상이나 사진을 보여주시면 원하는 곳으로 바래다 줍니다. 저희는 똠양꿍과 새우볶음밥을 시켰는데요. 맛이 괜찮습니다. 이상 골마카투어 세바스찬이었습니다. 영상을 잘 보셨다면 골마카 유튜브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